오늘은 수능 시험을 2주 앞두고 죽기 살기로 알아야 하는 필살기 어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마음대로 할 자와 뜻 의가 합쳐진 자의적 arbitrary는 일정한 기준이나 객관적인 근거 없이 개인이 마음대로 결정하거나 행동하는 것이고, 뽑을 추와 모양상이 합쳐진 추상적 abstract는 구체적인 사물에서 공통적 속성을 뽑아내어 일반적 개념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쫓을 축과 글자 자가 합쳐진 축자적 literal은 행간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글자 그대로의 뜻에 충실하게 글을 해석하거나 옮기는 것이고, 흙토와 풍속속이 합쳐진 토속적 local은 어떤 지방에만 있는 특유의 풍습, 사물 등과 관련되어 지방색이 강한 것을 뜻하지요. 통할 통과 때 시가 합쳐진 통시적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물이 변화하는 양상을 파악하는 것인데, 동일한 시점에서 구조와 상태를 파악하는 것은 공시적 synchronic이라고 합니다. 풍자할 풍과 찌를 자가 합쳐진 풍자적 satirical은 직설적으로 공격하지 않고 사회나 인물의 모순과 부조리를 간접적으로 비판하는 것이고, 품을 회와 의심할 의가 합쳐진 회의적 skeptical은 어떤 주장이나 사실에 대해 확신을 갖지 않고 의심하는 것이고, 글을 획과 시기 기가 합쳐진 획기적 epoch making은 기존의 틀을 깨면서 시기를 구분짓는 큰 전환점이 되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까지 말랑말랑 한자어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